보이저 1호가 목성 근처를 돌아다니며 한 달 가까이 촬영한 실제 영상을 지구로 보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머지않아 보이저호와 작별할 때가 올 것 같습니다. 지난 2025년 3월 5일 나사는 외계 생명체를 향한 인류의 메시지를 담은 초장거리 우주 탐사선인 보이저 2호의 긴급 절전 조치를 취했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나사는 왜 이런 특단의 조치를 했을까요? 나사는 1977년 8월 20일에 보이저 2호를, 9월 5일에는 보이저 1호를 발사했습니다. 1, 2호 모두 타이탄 32 센타우르 로켓에 실려서 미국 플로리다 케이프 커네버럴 공군기지에서 발사됐으며 보이저 2호가 보이저 1호보다 빨리 발사됩니다. 그 이유는 보이저 1호가 보이저 2호보다 먼저 목성과 토성에 도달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지구에서 발사되는 순서가 아닌 목성에 더 빠르게 도착하는 예정일과 태양계를 먼저 벗어나 지구에서 바라볼 때 가장 멀리 날아갈 탐사선에 1호라는 이름이 붙여졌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4대의 보이저를 운영할 계획이었으나 2대를 발사한 이유는 서로 다른 항로로 목성형 행성들을 탐사하기 위해서입니다. 보이저 1호는 목성과 토성을 탐사할 목적이었고 2호는 목성과 토성, 천왕성과 해왕성을 탐사하러 나갈 예정이었습니다. 원래 보이저 1호는 명왕성도 탐사 예정이었지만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 탐사를 위해 탐사 후보에서 명왕성은 무효화되며 탐사가 취소됩니다. 보이저호의 위기. 보이저는 50년 가까이 우주를 항해하면서 여러 위기들을 겪었는데 지금의 보이저호가 있기까지는 파이어니어 10호와 파이어니어 11호의 역할이 큽니다. 파이어니어 10호와 파이어니어 11호의 실패와 성공이 없었다면 지금의 보이저호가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파이어니어 10호의 경험은 보이저 계획이 성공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파이어니어 10호가 최초로 목성을 방문했는데 목성에서 뿜어져 나오는 방사선이 너무 강력해서 파이어니어 10호의 기계 장치들이 고장나버립니다. 컴퓨터는 이상 명령어를 뿜어냈고 사진들은 일부 소실됐는데요. 파이어니어 10호의 경험을 토대로 이후 발사되는 탐사선들은 강력한 방사능 방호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만약 목성을 처음으로 방문한 탐사선이 보이저가 됐다면 이후 이루어진 토성, 천왕성, 해왕성 탐사도 엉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파이어니어 10호가 최초로 swing-by에 성공함으로써 중력도움 개념을 증명해냅니다. 보이저호는 이 중력의 도움을 받아 수월하게 먼 거리를 항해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파이어니어 11호가 만약 실패했다면 보이저 2호는 천왕성이나 해왕성으로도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보이저호가 원래 계획대로 중력 도움을 받으려면 토성의 고리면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파이어니어 11호가 보이저 1, 2호보다 먼저 토성에 접근하기로 계획되어 있었는데요.
과학자들은 더욱 원대한 계획인 보이저를 잃게 되는 모험을 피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파이어니어 11호를 실험 대상으로 삼았고 보이저의 이동 경로를 사전 테스트하기 위한 목적으로 파이어니어 11호가 토성의 고리면을 통과하는 일을 감행했습니다. 토성 고리에 있는 입자가 파이어니어 탐사선을 손상시킨다면 보이저의 궤도를 수정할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만약 토성의 고리와 더 멀어지는 경로로 보이저 2호의 궤도가 변경되었다면 보이저 2호는 천왕성과 해왕성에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파이어니어 11호는 보이저 2호의 이동 경로 사전 순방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보이저 2호는 무사히 토성을 swing by한 뒤 천왕성으로 날아갈 수 있었습니다. 위기는 또 있었는데요. 토성 탐사를 마치고 갑자기 보이저 2호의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만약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천왕성과 해왕성의 근접 촬영 사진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이 원인을 찾아내 카메라를 복구시키는데 성공했고 덕분에 천왕성과 해왕성의 근접 촬영 사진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이유는 윤활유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카메라 작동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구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거리에 따른 문제도 발생했는데 보이저호가 지구에서 멀어질수록 데이터 통신 속도가 급격하게 감소하게 된 것입니다. 나사는 급히 심우주 통신망 개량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천왕성에 접근하기 1년 전인 1985년에 지상에 있는 심우주 통신망의 접시 안테나를 64m에서 70m 사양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끝마쳤고 토성에서 천왕성으로 넘어가는 동안 보이저 2호는 이미지 압축 기술이 포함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받게 됩니다. 천왕성 탐사를 마치고 해왕성을 향해 날아갈 땐 복수의 안테나가 잡은 신호를 하나의 안테나에서 강력한 신호로 모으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보이저 2호가 해왕성을 지나갈 땐 미국, 호주, 스페인의 심우주 통신망 안테나가 모두 보이저 2호를 향했고 보이저 2호가 보내오는 데이터를 어떻게든 받아내려고 지구에 있는 초대형 전파 망원경들이 보이저 2호 방향으로 고개를 틀고 신호를 받았습니다. 덕분에 알뜰살뜰 시간을 아껴 찰나의 탐사 기간 동안 지구에선 많은 해왕성 데이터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이저 1호가 목성 근처를 돌아다니며 한 달 가까이 촬영한 실제 영상을 지구로 보내왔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렇게 보이저호는 지금까지 열심히 항해를 해나갔지만 이번에 또 한 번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외계 생명체를 향한 인류의 메시지를 담은 초장거리 우주 탐사선 보이저 1호와 2호에 긴급 절전 조치가 내려진 것인데요. 나사는 관측 기기의 전원을 잇따라 끄는 방법으로 전기를 아껴 수명을 연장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는 보이저호의 노후화로 인해 셧다운을 진행하였고 이르면 2030년까지 운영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사는 보이저 1호에서 우주방사선 하위 시스템인 CRS를 현지 시각으로 2025년 2월 25일에 껐으며 3월 24일에는 보이저 2호에서 저에너지 하전 입자 분석기인 LECP 작동을 중단한다는 발표를 합니다. 보이저 1호 그리고 2호에는 플루토늄 238에서 나오는 열을 이용해 전기를 만드는 방사성 동위원소 열전 발전기인 RTG가 실려 있습니다. 그런데 RTG 발전 능력이 매년 떨어지면서 나사는 1990년대부터 중요성이 낮은 관측 기기를 대체로 수년에 한 번씩 작동이 정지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근 RTG가 더욱 약해지면서 이번에는 작동을 멈춰야 할 기기가 불과 한 달 간격으로 생겨 보이저 운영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나사는 왜 이토록 보이저를 지키기 위해 애를 쓰고 있을까요? 나사가 보이저 2호를 사력을 다해 지키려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름 아닌 지구에서 가장 먼 곳에 있는 인공물로 먼 우주의 신비를 탐사하기에 가치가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보이저는 태양계 밖 우주 환경을 알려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보이저호는 지구에서 전파를 쏘면 보이저 1호에는 23시간, 2호에는 19시간 30분이 걸려야 닿는 먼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먼 우주를 항해하는 만큼 보이저 1호와 2호에는 다른 탐사선에는 없는 특별한 장치가 붙어 있는데 보이저호를 발견할지 모를 외계 생명체에게 인류를 소개하는 골든 레코드입니다. 구리에 금을 입힌 지름 30의 원형 기록장치인 골든 레코드에는 음악 27곡, 인류의 일상을 담은 사진 115장, 그리고 우리나라를 포함해 55개국의 인사말이 실렸습니다. 골든 레코드는 세계적인 천문학자이며 과학기술 대중화에 매진했던 천문학자 칼 세이건이 주도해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위기들을 감수하며 우리에게 우주의 신비로운 소식을 전해주었던 보이저호가 점점 기능을 상실한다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수년 뒤 보이저와의 교신이 끊겨도 보이저는 계속해서 끝도 없이 펼쳐진 먼 우주를 항해할 것입니다. 보이저 1호는 앞으로 16,700년 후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별 프록시마 센타우리 4.2광년 거리를 지나게 될 것입니다. 그로부터 3600년 후에는 보이저 2호가 이 별을 통과하는데요. 그 뒤에도 두 우주선은 수백만 년 동안 은하계를 계속 떠돌 것이라고 나사는 밝혔습니다. 앞으로 보이저호가 우리에게 새로운 소식은 전해주지 못하겠지만 어쩌면 외계 지적 생명체들에게 발견되어 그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까요?
혹시 찾아오더라도 우리에게 우호적일지도 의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우주 소식을 가지고 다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